안녕하세요. AI 디자인 강사 고수아입니다. AI 디자인에 관한 미드저니를 활용한 강의를 함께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 강의를 통해 우리는 AI와 디자인의 절묘한 조화를 탐구하고 미드저니라는 흥미로운 소재를 통한 다양한 아이디어와 영감을 얻어낼 겁니다. AI 디자인은 현대 사회에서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의 많은 서비스와 제품들이 인공지능의 기술과 디자인의 아름다움을 결합하여 더 나은 사용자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를 어떻게 조화롭게 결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도전과 질문도 여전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미드저니는 여러분과 함께 AI 디자인의 세계를 탐험하는데 훌륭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이 강의에서는 미드저니에서 얻은 다양한 프롬프트 팁으로 디자인의 핵심 개념과 원칙들을 배우고 실제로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는 총 4개의 주요 챕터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챕터에서는 미드저니의 다양한 활용 방법을 탐구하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챕터에서는 AI 기초 개념과 도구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AI 기술이 어떻게 아트와 디자인의 분야에 적용되는지에 대한 기본 개념을 살펴보면서 미드저니 기본 툴에 대해 배워볼 것입니다. 두 번째 챕터에서는 패션 아트와 스타일의 변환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미드저니를 활용하여 어떻게 패션 아트 스타일을 변환하고 다양한 시각적 요소들을 조합하는지 실전 예시를 통해 살펴보며 창의성을 발휘하는 방법을 배울 것입니다. 세 번째 챕터에서는 그래픽 아트 디자인과 캐릭터 생성에 초점을 맞출 예정입니다. 미드저니의 다양한 캐릭터들을 활용하여 어떻게 독특하고 매력적인 캐릭터를 만들어내는지에 대해 배워보면서 디자인과 아트의 조합을 통해 흥미로운 결과물을 얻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 챕터에서는 소셜미디어 콘텐츠 제작에 집중할 것입니다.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어떻게 AI 디자인을 활용하여 유용하고 매력적인 콘텐츠를 만들어내는지 다양한 사례를 통해 배우고 디자인한 작품을 다양한 사람들과 공유하는 즐거움을 느껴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단순히 지식을 습득하는 것뿐만 아니라 실제로 AI 디자인을 활용하여 창의적인 작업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겁니다. 다른 강의와의 큰 차이점은 바로 프롬프트 시크릿입니다. 각 챕터마다 기본기와 개념을 이해하고 습득한 후 미드저니를 활용하여 프롬프트 시크릿을 전달할 것입니다. 이 시크릿은 마치 마법의 열쇠처럼 여러분이 직접 AI 디자인을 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도구입니다. 강의가 끝난 후에 여러분은 이 프롬프트 시크릿을 활용하여 자유롭게 모든 종류의 이미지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배운 내용과 기술을 바탕으로 창의적인 작품을 자유롭게 구상하고 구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 강의를 통해 여러분은 AI 디자인의 핵심 원리와 도구를 이해하고 실제로 그것을 활용하여 흥미로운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갖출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시작하는 챕터 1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